네, 안녕하세요. 예, 와이브입니다. 예. 어제는 제가 회식이 있어서 영상을 못 올렸고요. 뭐 전날 미국 시장은 그냥 광보합에서 끝났기 때문에 크게 뭐 변동사항은 없고, 지금 지수대가 3224 좀 고점 부근이죠. 예, 박스권 상단이라서 신규 매수 접근은 좀 힘들어 보이고, 기존 수익 난 것들은 조금씩 정리하는 그런 포지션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런 와중에도 항상 움직이는 종목은 반드시 있다. 그래서 현대위아 자동차 부품주죠. 예, 이거 이제 그냥 홀딩하자고 그랬는데, 네, 이 상단만 돌파를 해준다 그러면, 돌파하고 안착한다 그러면 85,000원 부근이죠. 예, 그러면 다시 10만원대 보러 갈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행운을 빌어보고요. 예, 돌파 못하면 다시 반대로 내려갑니다. 예. 돌파 못한다 그러면 반드시 수익 실현해야겠죠. 예. 무조건 이건 무조건 갈 거야 라고, 이렇게 갈 거야 라고 단정을 지으면 안 돼요. 예, 주식은. 예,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수가 박스권 상단이기 때문에 이렇게 안 가고 이렇게 갈 경우에는 반드시 수익을 챙기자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 자, 현대백화점은 다시 21선을 깨더니 다시 21선 위에 올라왔어요. 예, 보복소비 관련주인데, 글쎄요, 아직은 상방이니 하방이니 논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약간 20선 위에 올라왔기 때문에 그대로 두고 홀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근처에 온다 그러면, 예, 수익 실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반대로 이렇게 내려가 버리면 일단 관망을 할 예정이에요. 예, 더 추가 매수는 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내려가 버리면 관망할 거고, 이 근처로 올라온다 그러면 수익 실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대위아, 현대백화점, 그리고 우량주 갖고 있는 게 대창은 예, 5일선 위에 그대로 있고요. 예, 원자재 관련주는 그대로 홀딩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지금 매수해도 아주 싸다라고 보고 있어요. 삼화알루미늄도 바닥을 다지는 모습 그대로 홀딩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가 전후 매수 가능하다. 자, 우리바이오도 바닥에 있기 때문에 매수가 가능한 구간이죠. 예, 그대로 홀딩. 그리고 자, 케이사인 급등했죠. 자, 보시면 제가 어제 그저께인가요? 그저께 방송에는 이렇게 추세가 하락이다라고 했어요. 근데 이 하락 추세를 뚫어버린다 그러면 상승으로 바뀐다 그러는데 정확하게 바꿨어요. 어제 여기를 돌파했기 때문에 3130원을 돌파했기 때문에 그대로 홀딩을 한 상태고요. 매수는 여기 2860 전후에서 하자고 그랬죠. 정확하게 저점을 맞췄습니다. 그래서 2860 전후에서 매수가 들어갔고 꽤 수익이 났죠. 어제 급등해버려서 바닥에서 샀기 때문에. 그리고 추세를 뚫어버리는 모습. 오늘은 여기 3370 돌파하고 나서 조금 눌리지 않겠나 싶어요. 그래서 3370 돌파하고 급등이 나왔을 때 물량을 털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사인은 정리한다는 얘기입니다. 예. 한국 컴퓨터는 아직 추세를 벗어나지 못했다. 약한 모습. KCT도 아직 안 됐죠. 예, 요놈은 이제 13,400원 돌파해야지 다시 한번 이제 파동을 만드는 모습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KCS도 아직 멀었죠. 예. 요놈은 조금 이제 끼가 보이려고 하네요. 예. 돌파를 하려고 하네요. 그래서 오늘 KCS는 오늘 이렇게 5일선과 11선을 돌파해 버리면 다시 한번 전고점 보러 갈 수도 있겠습니다. KCS. 항상 이런 급등주들은 단타와 스윙을 병행해야 된다. 예. 단기 물량들은 올라오면 빼고 스윙 물량은 계속 이렇게 끌고 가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겁니다. 한네트도 아직 아니고요. 그 다음에 얘는 좀 약하죠. 로지시스는. 예, 여러분 아직 멀었다. 이렇게 보이고요. 종목은 다 본 것 같은데, 그죠? 요놈 안 봤네.
KTIS 아주 조용해요. 예. 수급은 외국인 수급은 이렇게 들어왔는데 좀 거래가 좀 죽으면서 주가가 좀 조용한 상태죠. 예. 하지만 여기 11선 전후에서는 반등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마치 지금 이런 구간인 것 같아요. 예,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똑같은 봉이 하나 있죠. 이게 여기도 이렇게 있죠. 예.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4일 동안 그냥 박스권이죠. 하나, 둘, 셋, 넷. 네, 4일 동안 박스권이에요. 예. 그리고 여기 이 전에는 지금 보시면 10일 한 10며칠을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더니 이제 급등이 나왔죠. 예, 이것도 그래서 모르겠어요. 언제 갈지 모르겠지만 뭐 6월 중순까지를 한번 놔두고 크게 급등할 때 한번 매도하고 나오려고 합니다. 예, 조용한 종목이기 때문에 그대로 홀딩하고 가겠습니다. 매수는 3,200원 전후에서는 매수가 가능합니다. 예, 즉 이 자리죠. 예, 예. 이게 종가가 3185네요. 그래서 3190 전후네. 3190 전후에서는 매수가 가능합니다. 예. 그렇게 됐고, 네. 아, 요놈 빼먹었군요. 예. 한국금융지주는 제가 여기서도 말했고 여기서도 <laughs> 말했고 계속 말을 했어요. 여기서도 말했고. 근데 결국에는 어때요? 94,300원이죠. 예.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종가에 사야 돼요. 예. 사고 싶으면 장중에 눌릴 때 사거나 아니면 종가에 그냥 베팅해버려야 돼요. 예. 결국에는 가버렸어. 벌써 94,300원이. 좀만 지나면 10만원 되겠죠. 예. 근데 10만원은 이제 1차 매도 가격입니다. 예, 이 저항대가 있기 때문에 요걸 못 뚫게 되면 여기서 그냥 10만원 부근에서는 절반 정도는 수익 실현하고 가겠습니다. 예. 뭐 지금 사기에는 이제 많이 와버려서, 그쵸? 안타깝게도 신규 매수는 금지합니다. 예. 그리고 보유자는 홀딩하고 10만원 전후에서 절반 매도하고 10만 6천 돌파하는지 한번 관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이고요. 예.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고 돈 많이 버시고 행복한 그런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항상 돈 많이 버는 항상 즐거운 YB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